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럽 맛집 가장 순한 젤 비블라에서 드디어 일반 컬러 젤이 나왔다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봄 느낌을 가득 담은 러버블 컬렉션과 사계절 내내 daily로 쓸 수 있는 컴퍼니 레이디, 이렇게 두 가지 컬렉션이 나왔고요. 성분이 순하고 지금까지 나왔던 시럽 젤들은 모두 발림, 발색, 그리고 컬러 구성까지 모두 훌륭했잖아요. 일반 컬러 젤은 어떤 구성과 발림을 가지고 있을지, 발색은 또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우선 패키징이나 bottle 디자인은 이전 시럽 제품들과 동일하고요. 먼저 러버블 컬렉션부터 하나씩 꺼내서 발색해보겠습니다. 컬러 젤은 제품명을 C로 시작하나봐요. 1번 컬러입니다. 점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떨어진 정도로 봐서는 너무 되직하지도 또 너무 묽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양을 적당히 덜고 팁에 쓱 발라보면 와, 발색이 엄청나네요. 시럽젤은 저에게 조금 묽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시럽젤과 다르게 쫄깃쫄깃하게 착 발리는 느낌. 팁에 밀착이 딱 되는 느낌? 바르는 순간 leveling 되는 거 보이시죠? 이거 그 어떤 똥손이 와도 잘 바를 수밖에 없는 젤입니다. 컬러는 형광기가 있는 산뜻한 핑크예요. One coat 발색 이렇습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Two coat 하겠습니다. 제가 이후에 나오는 컬러들은 two coat 하는 거를 아예 영상에서 빼버렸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two coat이 의미가 1도 없어요. 못 믿으실까봐 이 핑크색 하나만 딱 two coat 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큐어할게요. 두 번째 컬러는 누드톤의 베이지 컬러네요. 지금부터는 시간 관계상 바르는 건 1.5배속 하긴 할 건데 그래도 발림 좋은 거, 발색 좋은 거 다 느껴지시죠? 근데 이 컬러는 아까보다 조금 도톰하게 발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One coat 발색은 그래도 여전히 완벽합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하늘색. 얘는 아까 그 컬러보다 훨씬 가볍게 발려요. 착붙이라고 하죠. 정말 팁에 착 하고 달라붙는 느낌이 납니다. 이 제품 좋은 거 다들 아셨으면 좋겠는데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네요. One coat 발색 이렇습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연보라 컬러예요. 화이트를 굉장히 많이 머금은 연보라네요. 이 정도면 보라색에 화이트를 탄 게 아니고 화이트에 보라색을 넣은 느낌.
발림 좋고 발색 좋고 약간 도톰하게 발리는 느낌? 이대로 큐할게요. 다음은 연노랑색? 레몬색이라고 해야 되나? <gasps> 너무 상큼하다, 그쵸? 샵에서 이런 컬러가 인기가 진짜 많아요. 컬러 구성에 요즘 트렌드를 많이 반영하신 것 같아요. 노란색임에도 one coat의 발색이 끝나버리는 게 함정. 큐할게요. 다음은 민트색이요. 연보라에서 노랑, 민트에 이어지기까지 전부 다 화이트가 충분히 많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더 상큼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먼지가 들어가서 이것 좀 빼고 다시 정리할게요. 일반 컬러젤 라인은 기름 때문에 구멍 뽕뽕 나는 게 아직 없네요. 좋습니다. One coat 발색 이렇습니다. 이대로 큐할게요. 짜잔! 이게 컬러젤만 two coat씩 해놓은 거고요. 시럽젤들처럼 완전히 무광이 되지는 않는 특징이 있네요. 여기서 유광 top젤 바르면 이런 모습입니다. 알록달록 너무 상큼하죠? 봄 트렌드에 맞춰 나온 제품답게 컬러가 하나하나 통통 튀면서 6가지가 조화를 잘 이뤄서 짧은 손톱에 하나씩 full 컬러만 발라놔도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반 나눠서 무광 top젤도 발라보았습니다. 무광도 충분히 예쁩니다. 깜찍한 디자인에 두루두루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컴퍼니 레이디 컬렉션 하나씩 발색해볼게요. 첫 번째 컬러예요. 비블라 제품은 제품명 보는 것도 은근 재밌어요. 이 제품은 이름이 브레이크 타임이래요. 없어서는 안 되는 누드톤의 베이지 컬러고요. 얘가 이번 컬렉션의 첫 번째 제품이니까 얘는 빠르게 감기 안 하고 원래 속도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발림이랑 발색이 충분히 느껴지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컬렉션도 two coat이 정말 의미가 없어서 two coat 바르는 영상들은 다 없앴어요. 발색 장난 아니죠? 이대로 큐할게요. 다음은 아이보리 컬러. 이런 컬러는 진짜 없으면 안 되는 컬러잖아요. 이름도 보너스예요. 아까 컬러는 약간 도톰하게 발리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다시 또 착 붙는 느낌. 먼지가 또 들어갔네요. 이런 아이보리 컬러들이 정말 바르기가 힘들어서 two coat, 세 코트씩 하게 되는데 얘는 정말 완벽합니다. 큐할게요. 다음은 연핑크. 밝은 베이비 핑크 찾으시는 분들께서 좋아할 컬러예요. 그렇다고 러버블 컬렉션에서 보셨던 것처럼 화이트가 아주 많고 거기에 핑크를 넣은 느낌은 또 아니에요. 이 컬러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큐할게요. 다음은 한 톤 다운된 핑크 컬러. 이런 컬러는 진짜 daily템이죠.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컬러. 핑크 바르고 싶은데 너무 공주틱한 거는 또 꺼려지시는 분들. 핑크가 많아도 손님 취향에 따라서 선호하시는 컬러군들이 또 달라지더라고요. 예쁩니다. 큐할게요. 다음은 회색이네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직급이 높아질수록 색이 더 고급져지고 있습니다. 아, 이 컬러 발림 좋고 진짜 컬러도 너무 예쁘다, 그쵸? 제가 그레이 덕후인데 이건 찐 인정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대로 큐할게요. 마지막은 대망의 CEO 컬러입니다. 이거 저희 샵에 아주 비슷한 컬러가 있는데 그 컬러는 특정 고객님께서 지우고 그 컬러 바르고 또 지우고 그 컬러만 바를 정도로 매니아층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직업 특성상 손톱이 단정해야 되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컬러입니다. 예쁘네요. 이대로 큐할게요. 짜잔! 이게 컬러 two coat씩 하고 top gel 안 바른 모습이고요. 누드톤 덕후들은 이거 꼭 사셔야죠. 너무 예쁩니다. 이건 유광 top gel 발라놓은 모습. 러버블을 보다가 봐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약간 한 톤씩 다운된 느낌이라서 부담 없고 차분한 느낌이 들기까지 합니다. 이제 반 나눠서 무광 top gel도 발라봤어요. 취향에 따라 갈릴 수 있겠지만 저는 유광이 개인적으로 조금 더 예쁜 것 같고요. 무광 top gel을 발라놓으니 가을이나 겨울에도 잘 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블라는 시럽젤만큼이나 컬러젤도 완전 완전 합격이에요. 컬러 많이 겹치지 않으면 일단 쟁이셔야 될 것 같고, 이제 막 재료를 사시는 분들은 저처럼 초기 제품부터 하나씩 모아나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